살면서 모든 일을 사실대로 말할 수 없는 때가 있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다 사실대로 말하고 삽니까? 어떤 사람이 옷을 새로 샀대요. 근데 내가 볼 때는 별로야. 근데 그 사람은 좋다고 입고 왔어요. 그럼 여러분 뭐라 그래요? 사실대로 아이 별로다 그럽니까? 아니면 야 좋다 그럽니까? 어떤 사람이 미용실을 다녀왔어요. 헤어스타일을 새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봤더니 정말 안 어울려 자기 얼굴하고. 그런데 본인은 그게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이라고 좋아하고 있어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야, 니하고는 안 어울린다. 그거 아니다. 그 말 못하잖아요. 예쁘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정도는 어떻게 보면 아주 사소한 것들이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칭찬하고 싶지 않은데 칭찬해야 될 때, 야, 너 참 잘했다. 네 덕분에 참 도움 많이 됐다. 속으로는 아닌데. 여러분 안 그러신다는 표정 같은데. 근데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내 감정과 기분을 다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많은 상처를 주고 받을 때가 있겠죠. 상대를 격려하기 위해서 우리는 본심을 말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진지하게 찾아와서 제가 무엇을 고쳐야 할까요? 제 성격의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어왔어요. 그때 우리는 긴장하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잘못 말했다가는 상대방이 상처받는 것은 둘째고 나중에 나를 향해서 어떤 불쾌한 감정을 표현하게 될지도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참 조심하게 되잖아요. 진실보다는 관계가 중요할 때가 있는 거죠. 이건 좀 살면서 필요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진실보다는 손해냐 이익이냐 이걸 따질 때가 있는 거죠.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내가 진실을 말함으로 나에게 돌아올 이익이 무엇이냐 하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성전을 거니셔요. 예수께서 성전에 거니실 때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성전은 구역별로 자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나 아무 곳이나 다닐 수 없죠. 구약의 성막을 생각하더라도 마당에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격이 다 있어요. 헤롯 성전도 마찬가지로 구역별로 들어갈 수 있는 곳, 들어갈 수 없는 곳 자격이 다 있는 거죠. 거니시다라는 의미는 이곳 저곳을 다니다 그런 의미예요. 예수님께서 성전 이곳저곳을 막 다니신 거예요.
그러니까 묻는 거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자격을 주었느냐? 여러분, 자격, 다른 말로 말하면 직분입니다. 그렇잖아요? 제사장이라는 직분은 성전에 들어갈 수가 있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 자격을 다른 말로 하면 직분이 되는 거예요. 직분에 부여되는 권위를 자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직분을 가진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우리는 자격. 그 사람은 그 자격이 있어. 제사장은 이럴 자격이 있어. 대제사장은 이것을 할 자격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그 직분을 수행할 권위, 권한을 부여받는 거죠. 목사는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 직분에 맞는 권위가 있는 거예요. 교통경찰은 신호등을 관리할 수 있는 권위와 권한을 부여받는 거죠. 그리고 그 직분이라는 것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가, 그러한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가 위임해 줘야 되는 거죠. 보세요. 오늘부터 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대통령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국민들이 대통령이라는 권위를 저에게 위임해 줘야 제가 대통령이 되는 거지, 오늘부터 제가 대통령입니다 선언한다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닌 거죠. 누군가가 우리 교회에 새로 왔는데 오늘부터 내가 이 교회의 장로입니다. 그럼 장로가 됩니까? 안 그렇죠. 성도들이 장로의 권위를 위임해 줘야 장로가 되는 거죠. 근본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선택하여 그 직분에 맞게 나를 부르셨고 그것을 교회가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로마서 13장 1절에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나님이 정하시고 교회가 인정하는 거죠. 어떤 장로님에게 물어요. 무슨 권위로 네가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너에게 주었느냐? 그럼 뭐라고 대답하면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장로로 부르셨고 장로로 일할 권위를 주셨다. 그러면 다시 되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음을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장로의 권위를 주었음을 어떻게 하느냐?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교회가 나를 인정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도, 교회의 직분과 질서도 이 사람이 만들었으니 아무 소용이 없다. 그 사람이 만들었지 하나님 만들었냐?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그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나도 장로다, 너도 장로다 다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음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통하여 인정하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볼 때 이 예수님의 행동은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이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대답에 예수님이 동일하게 대답한다면 그렇게 대답해야 되겠죠. 하나님이 이 권위를 나에게 주셨다. 야, 네가 하나님이 너에게 이 권위를 주셨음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러면 예수님도 뭐라고 대답해? 정답이에요? 교회가 나를 인정했다. 그래야 이제 맞는 답이에요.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볼 때는 자신들이 교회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자신들이 그 권위를 위임해 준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너에게 이런 권위를 줬냐 하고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이 답변이 참 지혜로우셔요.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나에게 대답해봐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 대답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대답해봐라 하고 물으신 거죠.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교회라고 자처하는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 요한을 인정해야 되죠. 자신들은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이 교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요한의 세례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교회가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기들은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답 못하는 거죠. 사람으로부터다. 그러면 백성들은 요한의 세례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인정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아니라고 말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그것도 말 못하는 거죠. 사실 이들의 본심은 요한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교회인데 우리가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이들에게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이 말을 했을 때 자신들에게 돌아올 이익과 손해를 먼저 따지는 거죠. 나한테 손해가 될 거냐, 이익이 될 거냐. 그래서 이익이 된다면, 만약에 내가 이렇게 말해서 이익이 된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익이 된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사실에 대해서 이익이냐 손해냐에 따라서 이게 말이 결정되는 거죠. 철저히 이들은 자기 중심이고 그리고 사람 중심이죠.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그 사람에게서 나에게 이익이 오냐 손해가 오냐, 그런 걸 따지는 거죠. 이들의 모습을 지금 잎사귀만 무성한 나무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이 잎사귀만 무성한 나무잖아요. 그 자기들 스스로 그 교회의 주인이라고, 교회의 주권자라고 생각하는 이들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장사하고 이득을 취하고 기득권을 유지하고 진실보다도 거짓보다도 자기들에게 돌아올 이익이 우선이고, 사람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뿌리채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놀라서 나무가 말랐나이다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랬어요. 종교적 행위를 하지 말고, 종교적 이 명함 그거 들고 있지 말고 진짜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너의 권위가, 그러니까 직분이죠. 너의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너 목사인데 너의 목사 직분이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너 장로 권사 집사인데 너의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묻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다시 되물어 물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충성하지 않느냐? 왜 헌신하지 않느냐? 왜 책임을 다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주셨다면 충성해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아니, 그럼 아니요. 사람으로부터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 그 말 자체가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받은 직분이 사람에 의해서 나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 그 자체가 자격이 없는 거잖아요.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분뿐만 아니라 교회의 전체의 직분이죠. 교회의 모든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그러면 왜 교회의 직분과 질서에 순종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주신 권위라면 왜 순종하지 않느냐? 되묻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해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래야 신앙생활이 똑바로 됩니다. 아, 나 어쩌다 교회 다니다 보니까 나 집사 주대? 나 그래서 집사 됐어. 사람이 줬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직분에 충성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이 믿음이 있어야 충성할 텐데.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냐, 이게 두렵죠. 이 사람들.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누구하고 똑같아요? 세상 권세가들. 이 세상의 권세가들은 할 때 그 권세가들, 지금으로 말하면 정치인들하고 똑같은 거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사람들의 눈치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자신의 권세가 사람에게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면 진실도 거짓이 되고 거짓도 진실이 되는 거죠. 나에게 표가 오냐 안 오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아무리 권위 있는 옷을 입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앉고 아무리 많은 일을 하더라도 잎사귀가 무성한 나무일 뿐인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일을 했으니까. 사람 앞에서 했으니까. 그냥 잎사귀가 무성한 나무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너의 권위가, 너의 권세가, 너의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물을 때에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사람에게도 대부분 인정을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실하게 살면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거든요. 그러나 사람에게 인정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부정하고 싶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는 거죠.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나에게 직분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나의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죠. 그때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맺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주님 앞에 똑바로 우리의 신앙을 정립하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직분을 맡기셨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할 수 있는 권위를 주셨으니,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